자, 그럼 가보실까요?
혼나고 싶은 건 누구죠?
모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당신의 마음을 비추어 보시게.
빨갛게 피도록 해드리죠!
어떻게 이런 일이...
물들여드리지요. 파랗게.
버릇없긴.
나비여, 춤추어라. 친구야, 아 해봐. 친구야, 아 해봐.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그럼 선택하신 걸로 알고.
매일 기도하며 단련해요.
어딜 보고 있는 거죠?
기도 백 번, 지르기 백 번. 정권 지르기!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당신의 마음을 비추어 보시게. 물들여드리지요. 파랗게.
진짜 즐거움은 지금부터!
파랗게 물들지 빨갛게 칠할지.
잇몸 일으키기 추가해야겠네요. 나비여, 춤추어라. 나비여, 춤추어라.
일곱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사랑은 파토스. 해제는 사라질 거야. 물론 안아주고 말고.
카타리나 언니, 언니, 언니!
수줍어하는 세계가 사랑스러워.
아, 현기증이.
상냥하게, 격렬하게.
선택해. 악을 꿰뚫는 힘을. 어둠을 꿰뚫겠어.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사랑은 파토스. 해제는 사라질 거야.
이렇게나.
물론 안아주고 말고. 상냥하게, 격렬하게.
행복하시죠? 평온하고.
본 실력을 발휘해드리겠어요.
세계의 악의로부터 도망치세요.
화려하게 끝내드리겠어요.
방심했네요.